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소식을 전하고 싶습니다. 눈발이 날릴 듯한 그런 날씨지만 우리 성도들의 마음은 따뜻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하리라 생각되어집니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미 우리 가슴 속에는 아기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상태가 있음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기다렸던 그 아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복된 인생, 즐거운 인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자 소원하고 결단하오니 이 수요 예배 가운데도 성령님의 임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한 우리의 고백 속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이십삼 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찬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송 이후에 한상혁 장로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대표하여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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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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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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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와 다 열어서 세 가지의 물 드렸네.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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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의 삶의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순간순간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은 수요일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정말 우리에게는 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대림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저희들 먼저 깨닫게 하시며 그 사랑을 이 온 세상에 귀한 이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또 우리 장봉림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그 말씀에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게 하셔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온전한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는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특별히 하루속히 이 코로나 위기가 잘 극복되어 우리 신성의 모든 성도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의 모든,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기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각 가정에서 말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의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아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 땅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은 표적이 되기 위하여 제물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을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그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우리 마음에 담아야 될 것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손대는 일들 모든 가운데 먼저 마음이 먼저겠죠. 이 성전을 향하는 데 있어서 발걸음이 먼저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일 겁니다. 아, 성전에 가고 싶다, 기도하고 싶다, 그 마음이 열려질 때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렇게 대림절을 오랫동안 기다렸던 여러 성도들의 마음속에 이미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문득 문득 느껴질 때가 참 많을 것이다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낳고 팔 일 만에 그 결례대로, 예식대로 이제 성전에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했던 첫 번째 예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성전 속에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시몬이란 사람과 안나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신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몬과 안나는 하루 이틀 기다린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성전을 떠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이 성전 속에 지켰더니 결국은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오늘 이렇게 제가 읽어드렸던 이 본문 속에 세 가지의 뚜렷한 어떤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던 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뿐만 아니라 신약의 여러 성경을 보면은 성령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세 번에 걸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조명하심에 따라, 성령이 함께하심에 따라 이 시몬과 안나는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겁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성령의 조명하심과 성령이 함께하시면 아마 우리 속에 이미 거하고 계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난 사람들이 있다면 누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마 가장 먼저 이렇게 목동들도 있었겠고 뭐 이렇게 동방박사들도 있었겠지만 이제 뭐 완벽한 인격체로 갖춰가는 아기 예수를 직접 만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인물로 시몬과 안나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각 가정에서 일하는 삶의 현장 속에서 이 아기 예수를 직접 만난 사람들답게 증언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인생을 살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보고 들은 것을 이들은 그냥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직접 예수를 봤다. 내가 직접 아기 예수를 그리스도를 봤더니 그는 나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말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들이 온 성도들에게 적용되어서 우리의 구원의 소식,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방관하거나 어려움 겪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어두운 세상을 밝혀주실 분은 아기 예수라고 이렇게 장담하며 우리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말씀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 시몬과 안나가 이렇게 세상의 빛이라고 고백하고 마음의 고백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의 마음의 이야기들을 직접 하나님께 내보이면서 이 고백들이 응답받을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예수님이 이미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뭘 말씀하시냐면은 이미 오신 예수님은 종말을 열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종말이 결론적인 어떤 부분들이 언제 이렇게 맺혀질지 저희들은 알 수 없지만 종말의 삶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온 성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배신과 어려움, 그리고 또한 수많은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심령 속에 거하게 된다면 시몬과 안나처럼 찬양하며 행복한 어떤 인생을 살고 성전 속에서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든 성도들이 잘 인내하셔서 견뎌내시길 바라고, 우리가 성탄절날 함께 예배드리는 그 순간 우리의 고백들이 드려지길 바랍니다. 주일마다 온 성도들이 승리의 소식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며 축복하도록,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시므온과 안나처럼 살기로 결단하는 수많은 신성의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승리자가 되게 도와주시옵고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성탄 예배 속에 시므온과 안나처럼 기쁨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주일 예배 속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수많은 필요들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신성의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함께하신 은혜가 오직 기다리는 이 기다림 속에 성령의 조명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또한 우리의 고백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를 결단하는 신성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우리의 삶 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손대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